인간 복숭아 이미지에 딱 부합하는 향, 동남아 관광지에서 복숭아 망고 주스를 마시는 느낌의 향, 복숭아 요거트 아이스크림 향, 가장 퇴폐미 있는 성인 복숭아 향, 뻔하지 않고 감각적인 복숭아 향을 원하신다면. 안녕하세요, 미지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요청이 정말 많았던 복숭아향 향수들을 추천해드릴게요. 사실 복숭아향은 시중에 향수로는 물론이고 핸드크림, 방향제 등등으로 쉽게 만날 수 있잖아요. 근데 오늘 제가 소개할 향수들은 복숭아향을 굉장히 고급스럽게 표현한 향수들입니다. 청순, 귀여움, 퇴폐미, 시크 등등 다양한 매력의 럭셔리 복숭아들을 준비했는데 아무래도 그것들이 좀 부담스러운 가격일 수 있으니까 럭셔리보다는 좀 이제 가성비로 이렇게 막 뿌리기 좋은 저렴한 제품도 마지막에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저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는 킬리안의 플라워 오브 이모탈리티입니다. 요거는 우리 한국인들이 생각하는 인간 복숭아 이미지에 딱 부합하는 향이라고 생각합니다. 복숭아상이라고 하면은 뭔가 이렇게 번들거리지 않고 되게 보송보송한 피부에다가 코랄빛의 생기가 도는 인상이지만 그렇다고 너무 막 이렇게 톡톡 튀지 않고 좀 소프트한 화사함이 있는 그런 사람이잖아요. 이게 딱 그래요. 그리고 알고 보니까 에스파 윈터가 요거를 본인이 쓰는 향수라고 밝히기도 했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녀가 마이쮸 같은 복숭아 향 아니고 진짜 과일 같은 향. 나는 너무 진한 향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인공적이지 않고 은은하다. 이런 식으로 코멘트를 하셨더라고요. 근데 맞아요. 과장된 단향 없는 잔잔한 복숭아 향이라서 정말 은은하게 쓸 수 있고요. 귀엽다기보다는 청순에 가까운 이미지의 향이라고 느껴집니다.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이게 진짜 복숭아 원물 그 자체의 향은 아닌 것 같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이게 뭐 인공적인 냄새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요. 내추럴한 복숭아 향에다가 플러스로 다른 향조들도 함께 어우러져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특히 파우더리한 꽃향기들이 감지가 되는데요. 저는 그러한 파우더리함 덕분에 더 이렇게 보송하고 소프트한 소위 인간 복숭아 <laughs> 그런 이미지가 완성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맑기도 하고 폭닥하기도 한, 하지만 찐득하지 않은 가벼운 복숭아 향이기 때문에 오늘 소개할 향수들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을 스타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복숭아 향 럭셔리 퍼퓸을 찾는다면은 꼭 맡아보셔야 하는 향입니다. 사계절 내내 언제든 잘 어울릴 향이라서 손이 자주자주 갈 겁니다. 다음은 메모의 마두라이. 이 향은 한 문장으로 말하자면은 동남아 관광지에서 복숭아 망고 주스를 마시는 느낌의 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동남아에서 마시는 주스는 진짜 당도가 남다른 거 아시죠? <laughs> 완전 달달하고 농도가 묽지 않은 스무디가 떠오르는 향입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꽃향기도 나는데요.
tuberose와 자스민 같은 좀 밀도 있고 크리미한 화이트 플로럴 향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좀 농도가 있는 스무디를 연상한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약간 동남아 바이브가 살짝 묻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향수를 뿌린 사람이 쓱 지나간다면은 달달한 복숭아 향이다 요 정도로만 생각이 들고 말겠지만, 근데 내가 이걸 뿌리고 이렇게 코 박고 제대로 킁킁 해보면은 그 특유의 이국적인 스파이시함이 약간 느껴지는 정도? 실제로 이 향수의 컨셉이 인도의 활기찬 시장을 표현하는 거거든요. 따뜻한 공기 속에서 꽃과 향신료 향기 그리고 복숭아 냄새가 가득한 인도 마두라이라는 지역에서 영감을 받아서 탄생한 향수입니다. 인도 강황 노트까지 들어가 있어서 설명만 보면은 인도 카레 냄새 나는 향수 아닌가 <laughs> 싶은 생각이 들 수도 있겠습니다만 아닙니다. 우리가 여행 유튜브에서 보는 그 하드코어한 인도의 느낌 전혀 아니고요. 너무 막 이국적이라서 낯설다 그 정도로 강한 개성이 있는 향 아니에요. 쉽고 기분 좋게 쓸 수 있는 복숭아 향입니다. 이거 해외 리뷰를 보니까 이 향이 너무 대중적인 향이라서 좀 아쉽다. 막 빅토리아 시크릿이나 배스앤바디웍스 스타일이다. 이런 식으로 불호를 표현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사실 향덕들 사이에서는 이 메모 향수라고 하면은 강렬한 가죽향이나 독특한 스타일을 기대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그러한 것을 기대했다면 조금 불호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빅토리아 시크릿 향에 비유할 스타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은 일단 이 향이 이미지 자체가 막 빅씨처럼 섹시 큐티 이런 결이 아니고요. 여행의 기억을 향으로 표현한다 라는 메모파리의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잘 드러내고 있는 것 같거든요. 특히 잔향으로 가면은 sandalwood와 spicy, 허브 노트들이 남는데 그때의 향이 뭔가 멋있는 이렇게 힌두 템플이 보이는 <laughs> 동남아의 관광지의 모습을 연상케 하더라고요. 저는 그런 스타일 좋아해요. 그리고 지속력도 꽤 길고 사계절 내내 언제든 어울릴 향입니다. 다음은 겔랑의 페쉐 미라즈. 요거는 가격도 비싸고 구하기도 쉽지 않은데 그래도 가지고 싶은 향수예요. <laughs> 근데 이 향수 얘기하기 전에 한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 아마 이 영상에
미지님, 인공적인 느낌 하나도 없는 완전 생복숭아향 향수 찾아주세요.
라는 댓글이 달릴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은 대부분의 복숭아향 향수가 약간 디저트처럼 가공된 듯한 향이니까요. 그리고 저도 완전 그냥 원물 그 자체의 복숭아향, 100% 자연의 복숭아향 이런 건 못 봤어요. 아까 소개해드린 킬리안 플라워 오브 이모탈리티나 일본 바디 미스트들, 뭐 페르난다 그런 것들이 좀 인공적이지 않은 복숭아 향이 나기는 하지만 그조차도 원물 그 자체의 향은 아니거든요. 왜냐면은 복숭아라는 과일이 직접 향을 추출하기가 거의 불가능한 과일이기 때문입니다. 뭐 레몬이나 장미 요런 향들은 꽃잎이나 껍질 같은데 향 분자가 충분히 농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추출해서 향수로 만들면 돼요. 그래서 레몬이나 장미향 같은 거는 원물과 비슷한 향을 내는 향수들이 꽤 있죠. 근데 복숭아 과육에는요, 향 분자 자체가 아주 희박해요. 게다가 그 소량 있는 향 분자조차도 열이나 공기에 되게 약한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추출 과정에서 향이 망가져 버려요. 그래서 전통적으로 복숭아 향은 구현해내기 어려운 향인 겁니다. 근데 1919년에 겔랑이 미츠코라는 복숭아 향을 출시합니다. 그러니까 자연 복숭아 향 없이도 인공적으로 복숭아 향을 창조해낸 거죠. 지금은 뭐 당연히 만들어낸 복숭아 향수가 너무 많지만 그 당시 1919년에는 복숭아라는 과일 향을 사람이 만들어냈다는 것이 아주 혁명적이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거의 모든 향수가 꽃향기 위주의 레몬 같은 시트러스류를 곁들인 그런 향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겔랑의 미츠코처럼 복숭아 향을 전면에 내세운 과일 시프레 향이 나는 향수는 센세이션 그 자체였죠. 그래서 지금까지도 겔랑 미츠코는 역사상 최초의 과일 시프레 향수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고 또 미츠코로 인해서 과일향 향수의 판도가 바뀌었다라는 평가를 들을 정도로 향수 역사상 한 획을 그은 아주 상징적인 걸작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겔랑은 아직까지도 마니아들 사이에서 근본으로 <laughs> 꽤나 고평가 되는 경향이 있는 그런 브랜드고 겔랑 내부적으로도 복숭아 향에 대한 자부심이 좀 큰 것 같아요. 이 겔랑의 페쉐 미라즈를 만든 조향사도 향수란 자연 추출물이 아닌 수많은 분자의 화학적 조화로 만들어지는 것이다 라고 말했을 정도로 복숭아향 향수는 원물의 향을 그대로 뽑아내는 것보다 복숭아라는 과일을 향수적으로 얼마나 잘 재해석하느냐에 초점이 맞춰진 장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복숭아향 향수가 시중에 잘 없는 것이죠. 이 페쉐 미라즈 역시도 단순한 복숭아 향이 아니라 유니크하고 다층적인 복숭아 향입니다. 뭔가 말캉말캉한 살구 같기도 한 맑은 복숭아향 혹은 살구향과 오스만투스 향이 나는데요. 그와 함께 이국적인 샤프란 향도 확 나요. 게다가 부드러운 스웨이드의 가죽향이랑 sandalwood도 어우러집니다. 되게 대조적인 스타일의 향이 공존하는데 그것들이 따로 놀지 않고 밸런스 좋게 잘 어우러집니다. 그래서 아, 복숭아 향도 시크할 수가 있구나 라는 감탄을 자아내는 향수죠. 그리고 지속력도 좋고요. 가죽향에 대해서 거부감만 없다면은 사계절 내내 잘 쓸 수 있을 법한 독하지 않은 향입니다. 근데 이 라르 앤 라 마티에르 향수들이 온라인에서는 구입을 못하고 오프라인 매장 중에서도 되게 소수의 매장에서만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시향도 어렵고 구매도 어렵다는 허들이 있기는 한데 어찌 보면 그래서 더 소장 가치가 높은 제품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페쉐 미라즈처럼 복숭아 플러스 오스만투스 플러스 스파이시 플러스 우디 요 조합을 좋아하신다면은 이 향수도 좋아하실 겁니다. 구찌 알케미스트 가든의 오스만투스 넥타예요.
오스만투스 넥타 역시도 귀여운 달달함 없이 시크한 향이라는 점에서 비슷한 장르로 묶으려면 묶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카다멈의 씁쓸하게 톡 쏘는 spicy함이 복숭아 향이랑 같이 어우러지면서 시작을 하는데요. 복숭아의 말캉한 촉감이 연상될 정도로 생생하게 과일향이 표현됐습니다. 게다가 타닥타닥 타들어가는 나무향, 그러니까 smoky한 woody향까지 향 전반에 깔려 있어서요. 뻔하지 않고 감각적인 복숭아향을 원하신다면 이것도 꼭 시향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니샤네의 헌드레드 사일런트 웨이. 요거는 한마디로 복숭아가 토핑된 진한 크림 케이크 같은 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Top note에 tuberose, 만다린, 복숭아가 있어서 뿌린 직후에 달콤한 복숭아 향이 나는데요. creamy한 tuberose 향과 같이 어우러지기 때문에 막 풋풋하고 아삭아삭한 그런 복숭아라기보다는 파이 혹은 케이크 위에 토핑되어 있는 이렇게 얇게 깎아서 달달하게 코팅된 복숭아 아시죠? 그런 모습이 연상되는 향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자스민, 가드니아, 오리스 등의 꽃향기들도 퍼져요. 이 화이트 floral 향이 꽤나 풍성하고 존재감이 큽니다. 오늘 소개하는 다른 향수들이 딱 맡으면은 어? 과일향이네? 싶은 향수들이라면은 이 헌드레드 사일런트 웨이는 딱 맡으면은 어? 달달한 꽃향기네? 라는 생각이 들 법한 복숭아가 터치된 floral gourmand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base note에 있는 바닐라 향도 향 전반에 영향을 많이 끼쳐서요. 크림파이, 뭐 부드러운 케이크 요런 걸 연상했던 것 같아요. 근데 잔향에서 남는 sandalwood와 베티버 향 덕분에 이 향이 되게 달달하고 부드러운데 완전 간식 냄새 같진 않아요. 되게 gorgeous하게 꾸몄는데 too much하게 화려하진 않고 클래식한 무드가 느껴지는, 박물관에 일하면서 뭐 페르시안 시인의 이름 다 알고 <laughs> 그런 사람한테서 날 법한 향이랄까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메종 프랑시스 바카루즈가 언뜻 떠오르는 향이기도 했습니다. 그 바카라루즈 복숭아 버전인데 메탈릭한 쇠향은 전혀 없고 좀 덜 빡센 느낌이랄까요? <laughs> 확실히 전반적으로 농밀하고 따뜻한 vibe가 있어서 FW 시즌에 어울릴 것 같고요. 지속력, 확산력 좋은 편이고 바카라루즈 같은 달달한 향을 좋아한다면 남자분들도 잘 쓸 수 있을 만한 중성적인 향기입니다. 다음은 퍼퓸드 말리의 까실리. 아, 이것도 너무 좋아요. <laughs> 이거는 한마디로 복숭아 요거트 아이스크림 향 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요아정, 요맘때 이런 거 먹으면은 그냥 아이스크림보다 좀 더 새콤한 밀키함이 있잖아요. 이 까실리도 그런 스타일인데 복숭아 향이에요.
딱 이 보틀색 같은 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밀키하고 소프트한 복숭아 향이죠. 근데 실제 노트 구성을 보면은 복숭아 향도 없거든요. 아마 자두랑 redcurrant가 만나서 새콤달콤한 복숭아 같은 향이 연출된 것 같고, 미모사와 플루메리아 같은 부드러운 꽃향기와 베이스 노트의 바닐라, sandalwood 등의 밀키함이 모두 함께 어우러져서 복숭아 요거트 향처럼 느껴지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 퍼퓸드말리의 여자 향수들이 대체로 엄청 귀하게 자란 공주님 느낌, 귀티나는 달콤함, 이런 이미지가 있잖아요. 이 까실리 역시도 딱 그렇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러블리한 스타일의 옷 자주 입고 긴 웨이브 머리가 잘 어울리는 그런 여성분이 연상되는 향이에요. 한여름만 제외한다면 사계절 내내 뿌리기 좋을 것 같고 지속력도 좋다고 느꼈습니다. 다음은 톰포드의 비터피치. 이거는 제가 사용해본 복숭아향 향수 중에서 가장 퇴폐미 있는 성인 복숭아향 <laughs> 인 것 같아요. 이걸 한 문장으로 표현하자면은 진한 럼과 꼬냑에 푹 절여진 복숭아향입니다. 뿌리자마자 새콤한 자몽향과 복숭아향이 나는데 곧이어서 럼이나 꼬냑 같은 씁쓸한 술냄새랑 카다멈, 다바나 등의 스파이시한 향신료 향도 풍부하게 퍼지죠. 그리고 나무로 만든 배럴을 연상케 하는 우디향도 베이스에 깔려 있어서요. 나무통에서 발효시킨 복숭아주, 딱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좀 어둡고 퇴폐적인 무드를 연상케 해요. 일반적인 복숭아 향이 러블리하거나 청순한 이미지를 내는 것과는 완전 다른 노선의 육감적인 향입니다. 딱 톰포드스러운 섹시하고 중성적인 향이라서요. 호불호가 많이 갈리긴 할 거예요. 그래서 무난한 복숭아 향보다는 도발적인 달콤 씁쓸함을 가진 으른 복숭아 <laughs> 그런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강추합니다. 뭐 확산력은 그렇게 강한 것 같진 않은데 지속력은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향수들이 다 고가의 제품이라서 좀 가성비 좋게 가볍게 쓸 수 있는 제품 두 가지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비비앙의 러비앙입니다. 이거는 hair and body mist인데 가격은 한 2, 3만 원대로 구입할 수 있고 이렇게 100ml로 용량까지 넉넉합니다. 요거 향은 복숭아 맛 아이스티 향 같아요. 립톤 같은 달달한 아이스티 있잖아요. 그런 복숭아 아이스티를 시원하고 약간 연하게 탔을 때 나는 향? 딱 그런 스타일이라서 부담 없이 뿌리기 좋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body mist다 보니까 그렇게 향이 오래 가진 않는데 뿌린 직후에도 향이 강하진 않아서 자주자주 뿌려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카톡 선물하기에서 구입할 수 있는 슬로우허밍의 터치피치인데요. 고체 향수라서 알코올 냄새 싫으신 분들에게 추천하고 또 학생분들도 쓰기 좋은 귀여운 복숭아 향입니다. 아까 소개한 러비앙처럼 달달하고 부담없는 복숭아 향인데 이 터치피치가 좀 더 꽃향기가 나요. 이렇게 막 복사꽃이 피어있는 곳에 놓여진 복숭아 느낌? 그리고 고체 향수 치고 지속력도 괜찮은 편이고 무엇보다 바르고 나서 안 끈적거리고 보송한 제형이 너무 좋더라고요.
네, 이렇게 오늘은 복숭아향 향수들을 추천해드렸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향수들 말고도 또 추천하고 싶은 복숭아 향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알려주시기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